눈꺼풀을 싸고 있는 피부가 굉장히 얇고 많이 움직이는 부위다 보니까 울퉁불퉁하게 보일 가능성이 좀 높은 부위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비클리닉 신희지 원장입니다. 배우 구본승 씨가 눈두덩 꺼짐 때문에 필러 맞았다가 오히려 눈이 더 처져 사례가 있었다는데요. 왜 그런 일이 생기는지, 대체로 어떤 시술이 더 좋은지 오늘은 그 얘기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처져가지고 이게 네, 이게 지금 필러거든요.
아.
이게 필러예요.
아, 예.
지금은 좀 빠졌죠.
많이?
나는 오빠가 필러 맞은 줄 알고 누구한테 맞은 줄 알았어.
차라리 맞았다고 할 걸. <laughs> 작년 오월에 맞았는데 너무 많이 맞아서.
아, 네네네네.
이제 아마 눈꺼풀 필러를 맞으신 것 같은데 말 그대로 이제 눈두덩이 꺼진 부위에 필러를 넣는 시술이거든요.
눈꺼풀 필러는 어떤 경우에 시술을 하는 건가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눈두덩이가 꺼지면서 눈이 너무 퀭해 보이거나 피곤해 보이는 경우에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눈꺼풀 부위에 필러를 넣는 게 안전한가요?
백 퍼센트 안전한 시술은 당연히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상대적으로 혈관이 적은 부위에 아주 소량을 조심스럽게 시술하면 리스크를 조금 낮출 수 있습니다. 일단 필러 자체가 우리 몸에 있던 물질이 아닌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과민 반응이 생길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볼륨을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물질이다 보니까 혈관을 누르거나 막아서 이제 괴사나 실명 같은 조금 위험한 그런 리스크도 있습니다.
눈꺼풀은 다른 부위랑 뭐가 다르길래 더 민감한 건가요?
우선 아무래도 부위 자체가 이제 눈이다 보니까 실명 등의 리스크와 관련해서 조금 더 위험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요. 눈꺼풀을 싸고 있는 피부가 굉장히 얇고 많이 움직이는 부위다 보니까 울퉁불퉁하게 보일 가능성이 좀 높은 부위입니다. 우선 지방이식은 필러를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레이저 종류 중에 울세라나 슈링크 같은 하이프 레이저는 눈꺼풀이 꺼진 부위 하는 건 아니고요. 눈썹 위쪽으로 들어가서 눈썹 리프팅을 통해서 눈꺼풀이 개선되는 걸 목적으로 하는데요. 심하게 꺼진 경우에는 딱히 도움되지는 않습니다. 이제 눈꺼풀에 직접 들어가는 아이써마지나 아이리쥬란 같은 시술도 해서 피부 탄력을 좀 개선시키면 그런 퀭한 느낌을 개선해 줄 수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크게 꺼진 경우에는 지방이식이나 필러 외에는 크게 도움되지는 않을 듯 합니다.
수술적 방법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 고려가 되나요?
나이가 좀 많으시면서 피부가 너무 많이 늘어져 있어서 눈두덩이를 채워도 개선되지 않을 경우, 또는 눈꺼풀 필러를 하면 쌍꺼풀 라인에 좀 변화가 생기거든요. 그런 변화를 전혀 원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수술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환자분께서 히알루론산 필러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녹이는 거는 조금 쉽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주사로 그냥 말 그대로 따끔해서 녹이면 되는데, 그렇지만 쉽게 녹였다 이제 넣었다 필러를 반복할 경우엔 눈두덩이 탄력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서 녹일 수 있다고 해서 시술을 너무 가볍게 결정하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럼 제거 후에 처치 방법이 있을까요?
히알루론산 필러를 사용하셨던 환자의 경우에는 녹이면 되기 때문에 특별한 후처치는 별로 필요하진 않습니다. 우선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눈꺼풀을 채울 경우에는 눈 모양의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쌍꺼풀 라인 같은 경우는 변할 수 있어서 그 점을 꼭 주의하셔야 하고, 일시적이지만 눈이 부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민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꺼짐이 비대칭인 경우에 해결법이 있을까요?
비대칭인 경우 비대칭에 맞추어서 양쪽을 다르게 용량을 넣을 수도 있고요. 원하실 경우에는 한쪽만 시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눈꺼풀 처짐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눈꺼풀이 꺼졌다고 무작정 필러를 넣는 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그럼 나는 뭘 해야 하지? 이런 생각 드셨다면 언제든 저희 에이비클리닉에 오셔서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이비클리닉 신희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